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역대급 폭염에 유럽마저 비틀거리는 도중 의외의 이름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40도에 육박하고 겨울에는 영하 30도까지 떨어지며 폭설은 기본, 8, 9월에는 태풍과 장마로 하루 수백 미리 쏟아붓는 나라. 대체 그런 나라가 있어? 거기서 어떻게 살아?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는 곳. 약한 자들은 살아남을 수 없는 곳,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 불지옥이 펼쳐진 가운데 유럽의 한 나라는 제발 도와달라며 돈까지 싸들고 한국으로 달려왔다는데 그 이야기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도시 냉방 시스템을 연구하는 막시밀리안 바우어라고 합니다. 얼마 전 한국을 다녀오면서 정말 놀라고 말았습니다. 한국이란 나라에는 세계의 극악한 계절이 다 몰려있는 나라였습니다. 1년 동안 변하는 극심한 기온 변화는 경악스러울 정도였죠. 하지만 그런 환경 속에서 한국은 완벽하게 적응하는 것은 물론 이제 재난급 폭염에 앞서 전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한국으로 향한 것도 바로 그 이유 때문이었죠. 처음부터 제가 한국을 주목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한국으로 가기 직전 유럽은 정말 난리가 난 상태였습니다. 말 그대로 재앙 같은 폭염이 덮쳐왔기 때문이었죠. 이건 엄청난 위기였습니다. 1000개가 넘는 학교들이 휴교에 들어갔고 사람들이 몰리는 관광지는 아예 출입을 통제하기 시작했어요. 폭염 속에서 실제 목숨을 잃는 사건도 계속 터져나왔죠. 이 폭염이 계속된다면 수천 명의 사망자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길거리는 불판처럼 지글지글 끓어오르고 있었고 이 폭염은 프랑스, 이탈리아, 그리스, 포르투갈 등으로 계속 번져가고 있었어요. 그 속에서 우리들 역시 비상사태였죠. 이 부분은 통계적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2023년 유럽 폭염으로 4만 7천 명이 사망했고 그전인 2022년에는 6만 명이 사망했어요. 이건 유럽이 폭염에 전혀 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확실한 증거였죠. 사실 사망자 예고부터가 유럽들이 폭염에 대처가 전혀 안 돼 있다는 반증이기도 했습니다. 냉방 관련 인프라가 절대적으로 부족했으니까요. 이건 어떻게든 대책을 마련해야 했습니다. 정부는 급하게 대책회의를 소집했고 저는 긴급 대책연구팀의 일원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다른 나라들은 폭염에 어떻게 대처하는지 알아보기로 했죠. 처음에는 당연히 미국이나 호주 같은 나라들을 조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전 세계가 인정하는 선진국들이 의외로 제대로 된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도리어 우리와 다를 바가 없었어요. 그들도 어쩔 줄 몰라서 쩔쩔 매고 있는 게 보였죠. 곳곳에서 온열질환 환자들이 쏟아졌고 보호받지 못하는 소외계층들에 대한 문제는 계속 터져나왔습니다. 이렇게 참고할 나라가 없나? 답답할 지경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의외의 이름이 눈에 들어왔죠. 그건 한국이었어요. 아니 여기서 한국 이름이 왜 나와? 솔직히 누가 명단을 잘못 올린 줄 알았어요. 최근 한국이 유명해지긴 했지만 지금 같은 폭염에 딱히 무언가를 했을 것 같진 않았습니다. 아니 애초에 한국 같은 아시아들이 우리처럼 덥겠어? 그런 고집도 있었죠.
만약 문제가 있다고 해도 아무것도 못하고 끙끙 앓기만 하고 있을 거라고 확신했죠. 해결책을 보여주는 건 우리들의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전 한국 이름을 보자마자 대놓고 비웃었죠. 그때 저는 바보같이 현실도 모른 채 그런 오만한 생각을 해버렸습니다. 이건 대단히 큰 착각이었죠. 저희 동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다들 비웃으며 대체 누가 한국을 명단에 끼워 넣었냐고 웃어댔죠. 심지어 아시아는 다음 휴가 때 가시죠. 이러면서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지금 웃을 때가 아닙니다. 한국이 이미 선진국 반열에 오른 지 한참이라는 것을 정말 모르십니까? 아니면 한국이 무섭도록 솟아오르는 것을 필사적으로 무시하고 싶은 마음인 겁니까? 그 날카로운 말은 환경정책팀의 클라우스 베르너에게서 튀어나왔습니다. 저와 동료들은 순간 말문이 막혔죠. 그때 한스 피셔가 어색한 얼굴로 말했죠. 우리가 틀린 말은 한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한국에 뭐가 볼 게 있다고 거길 살펴보러 가겠어요? 제게는 한국 이름이 명단에 오른 것도 이상하게 보입니다. 그 말에 클라우스 베르너가 으르렁거리듯 말했죠. 그렇다면 올해도 그렇게 넘길 건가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버티다가 사람들이 더위에 쓰러지면 그때는 또 내년으로 미룰 거고요. 여름마다 한국 이야기가 나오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제는 그만 외면하고 한국을 보고 배워야 해요. 그 외침은 절박함을 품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헛기침만 하면서 서로 시선을 피하기 바빴죠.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베르너가 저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저보고 한국을 다녀와 달라는 거였죠. 아무래도 제가 도시냉방 시스템을 연구하기 때문인 듯 했습니다. 이제 모두의 시선이 저에게 몰렸어요. 솔직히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이들은 저에게 폭탄을 돌리듯이 눈빛으로 재촉하고 있었어요. 자기들에게 그 일이 오기 전에 저보고 갔다 오라는 거였죠. 정신을 차리니까 전 어느 순간 한국행 비행기에 타고 있었습니다. 벌써부터 막막함이 덮쳐왔죠. 그때까지만 해도 전 한국에 아무런 기대가 없었습니다. 그런 한국에서 제가 어떤 것을 보게 될지 전혀 모른 채 말이죠. 그렇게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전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 세계를 강타한 폭염에도 아시아가 조용한 건 그들이 우리보다 훨씬 시원했기 때문이 아니었어요. 밖을 나오는데 숨이 턱 막히는 열기가 덮쳐왔죠. 마치 뜨거운 물줄기를 제 목구멍에 들이붓는 기분이었습니다. 제 멍청한 편견을 비웃듯 한국의 여름은 30도는 가볍게 넘는 열기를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체감이 유럽과는 아예 달랐어요. 습하면서 뜨거운 햇빛은 마치 제가 찜통에 들어온 기분을 느끼게 했죠. 독일은 아무리 더워도 습도가 낮아서 그늘로 들어가면 버틸만 했습니다. 심지어 저녁이면 온도가 빨리 식는 경향도 있었죠. 하지만 한국은 높은 습도 때문에 어디를 가도 찜통 같은 더위가 느껴졌어요. 저도 모르게 뭐가 이렇게 더워? 여기서 어떻게 살아? 이런 소리가 나오고 말았죠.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것은 주변의 한국인들이었습니다. 당장 쓰러질 것처럼 비틀거리는 건 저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당장이라도 옷을 다 벗어던지고 싶었는데 도리어 한국인들은 평온 그 자체였어요. 그뿐만 아니라 한국인들은 모자에 양산, 선글라스와 마스크에 팔토시까지 온몸을 꽁꽁 감싸고 있더군요. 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저렇게 입으면 도리어 쓰러지는 거 아냐? 하지만 한국인들은 아무렇지 않아 보였어요.
이쯤 되니까 전 궁금해졌죠. 한국인들은 아예 더위를 못 느끼는 건가? 하지만 그건 제 착각이었습니다. 도리어 한국인들은 열기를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입는다고 하더군요. 그뿐만 아니라 휴대용 선풍기는 이미 기본으로 들고 다니고 있었어요. 그래도 여기까지는 개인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한국인들 준비성에 불과했으니까요. 문제는 폭염에 대처하는 시스템이었어요. 과연 한국에서 배워갈 게 있을까 의문이었죠. 전 아직까지도 사태를 파악하지 못한 채 떨떠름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멍청한 생각이 박살나기 시작한 것은 한국의 길거리를 보면서였죠. 처음에는 그 정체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거리 한복판에 있는 유리온실 같았거든요. 그런데 곧 그 정체를 알 수 있었습니다. 커다란 버스가 그 정체 모를 시설 앞에 정차했고 사람들이 타고 내리는 것을 보면서 투명한 온실 같은 것이 버스 정류장임을 알아차렸죠. 그건 외부의 열기를 차단하고 안에는 냉방 시스템이 돌아가는 버스 정류장이었습니다. 안에는 미세먼지 측정은 물론 공기청정기가 설치되어 있었고 테이블에는 무선 충전기가 들어가 있었으며 벽에는 커다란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었죠. 버스들의 이동 경로를 표시하는 것은 물론 사람들의 대략적인 인원수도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와이파이 역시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솔직히 이건 SF 영화 속 한 장면 같았어요. 하지만 고작 이걸로 한국 이름이 올라오는 건 이상하잖아? 전 의아했죠. 그런데 한국의 이름이 매년 들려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 유명 관광지나 대도시 일부에서만 이런 시스템을 겨우 적용하는 것에 비해 한국은 전국적으로 이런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한국이 시행하는 게 이것만이 아니라는 거였죠. 이런 스마트 버스 정류장뿐만 아니라 외벽이 없는 기존의 버스 정류장에도 각각 나름의 시스템이 다 적용되어 있었어요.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바뀌는 스마트 냉온열 의자는 기본이었고 머리 위로는 햇빛을 가리는 가림막이 설치되어 있었죠. 그뿐만 아니라 일정 온도 이상 올라가면 쿨링 포그 시스템이 작동했습니다. 하얀 연기처럼 뿜어지는 것은 미세한 물안개였어요. 그 물안개를 주변에 뿌려주기만 해도 주변 온도가 5도나 내려갔죠. 폭염에서는 그 차이가 엄청날 겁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았을 거예요. 하지만 한국은 이걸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어 송풍기 설치, 더운 여름이면 자동으로 펴지는 파라솔도 거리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한국이 이런 시스템을 도입한 것이 최근의 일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벌써 수년도 더 된 시스템이었어요. 그리고 한국은 특유의 행동력으로 이걸 전국에 빠르게 확산시켰죠. 아직도 대안을 찾고 논의만 하기 바쁜 유럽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심지어 이런 시스템을 전국으로 실시했다. 이건 체계적인 개혁에 가까웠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전 뭔가 아쉬웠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해봐야 작은 볼일 하나 보려면 이 뜨거운 햇빛 아래로 나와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생각은 제가 지하철을 타기 위해 내려가면서 산산조각 났죠. 처음에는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지하는 더 이상 지하철을 타기 위한 통로가 아니었어요. 그곳에는 편의점부터 시작해서 병원, 음식점, 의류 매장까지 없는 게 없었죠. 심지어 작은 쉼터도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웬만한 쇼핑은 지하에서 다 끝낼 수 있는 정도였죠. 그뿐만 아니라 그 지하를 통해 대형마트까지 바로 연결될 때는 신세계였습니다. 솔직히 더운 햇빛을 볼 일이 거의 없겠구나 싶더군요. 그리고 이렇게 하려면 처음부터 꼼꼼하게 계획을 세워서 시행했을 게 분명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공간이 일정한 온도로 유지되고 있다는 거였어요. 한국인들은 폭염에도 지하를 통해 시원하게 이동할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한국이 시행하고 있는 진짜 대단한 것은 고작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6만 8천 개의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고 있다는 거였죠. 더위를 피할 수 있게 냉방시설이 갖춰져 있고 냉방용품 제공은 물론 문화복지 프로그램도 같이 서비스를 한다고 했죠. 이건 국민들의 삶의 질까지 생각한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전 기분이 나빴어요. 솔직히 폭염 때 가장 많은 피해를 입는 것은 취약계층입니다. 그들에 대한 복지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거기서 한국은 취약계층은 신경 쓰지 않는 걸로 보였거든요. 무더위 쉼터는 무척 좋아 보였지만 그게 무료로 운영될 리가 없잖아요? 그렇다면 돈 없는 소외계층은 무시하겠다는 건가? 그 생각이 들자 전 실망하고 말았죠. 이 재앙급의 더위에 국민들을 상대로 장사를 하는 건가 싶었기 때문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전 관련 부처에 전화를 걸어 물어보았습니다. 누가 봐도 제 목소리는 화가 난 게 보였습니다. 뜬금없이 외국인이 전화를 걸어 항의를 하니까 상대방은 당황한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저보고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다고만 답하니까 전 이 한국인이 영어를 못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곧 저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죠. 지금 운영 중인 서비스는 모두 무료로 운영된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취약계층을 위한 복지의 일부였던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폭염에 취약한 가구에게는 냉방비 지원, 방충망 설치, 교통비 등을 지원하기도 한다고 했죠. 국민을 향해 돈 장사를 한다는 것은 저 혼자만의 오해였던 겁니다. 솔직히 깜짝 놀랐습니다. 아직도 폭염에 발만 동동 구르는 유럽에 비해서는 한국이 더 좋아 보였거든요. 지금 다른 나라들은 폭염이 와도 개인이 알아서 대처해야 하는데 한국은 국가가 나서서 국민들을 보호하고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으니까요. 전 문득 이래서 한국 이름이 자꾸 들려왔던 건가? 무심코 생각했죠. 하지만 순순히 다 인정하기에는 어쩐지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애초부터 한국이 더운 나라였나 보지. 원래 더운 나라들은 국민들도 더위에 강하지 않겠어요? 준비하는 것도 편할 거고요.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그때쯤 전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죠. 한국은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도 혹독하다는 겁니다. 한국이란 나라는 지구의 모든 계절을 모아놓은 것 같은 나라라고 했죠. 여름에는 40도에 육박하고 겨울에는 영하 30도까지 떨어지며 폭설은 기본, 8, 9월에는 태풍과 장마로 하루 수백 미리 쏟아붓는 나라. 거기에 그냥 더운 게 아니라 습도 끈적한 더위가 쏟아지는 나라였죠. 대체 거기서 어떻게 살아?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솔직히 전 그게 농담이라고 받아들였어요. 세계 지도로 보면 이토록 작은 나라에서 그토록 많은 변화가 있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하지만 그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대한민국이었죠. 이건 정말 약한 이들이라면 이 한국 땅에서 살아남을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진짜 놀란 것은 따로 있었어요. 그날의 경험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날은 서울의 온도가 34도를 찍은 날이었어요. 살짝 내린 부슬비 때문에 마치 찜통에 들어온 기분이었죠. 저는 한국환경연구원 도시기후 연구팀 한국 직원들과 몇 번의 미팅을 가진 뒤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한국 직원들이 마침 점심시간이니까 함께 식사를 하자고 하더군요. 이때까지 전 아무 생각 없었어요. 하지만 이 뒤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죠. 그들과 함께 간 곳은 어떤 한 식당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워낙 더우니까 시원한 음식을 먹으러 왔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이 식당에는 하나같이 펄펄 끓는 음식들을 먹고 있었어요. 아니, 이 날씨에 뜨거운 걸 먹겠다고? 저는 거의 펄쩍 뛰었죠. 도리어 이 한국 직원들이 절 작정하고 놀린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날씨에 저런 음식을 먹었다가는 금방 쓰러지고 말 거예요. 하지만 대놓고 싫어하기에는 주변 사람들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또 어쩌면 다른 음식을 먹을 수도 있잖아요. 식당에서 메뉴 한 개만 판매할 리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전 좌석에 앉으면서 한국 직원들에게 물었습니다. 우리들은 시원한 걸 먹는 거죠? 누가 봐도 다른 사람들이 먹는 저 뜨거운 음식이 먹기 싫다는 게 얼굴에 써 있었어요. 그런데 한국 직원은 이런 제 상태가 보이지 않는지 방긋 웃으면서 우리도 저거 먹을 거다. 여기가 진짜 맛집이라 후회 안 하실 거다. 이런 말이나 하는 겁니다. 이제 제 얼굴은 누가 봐도 시커멓게 죽어 있었습니다. 미친 거 아냐? 이 뜨거운 날에 더 뜨거운 걸 먹겠다고? 전 무슨 일이 있어도 그들이 주는 걸 먹지 않겠다고 다짐했죠. 그때 한국 직원이 저를 향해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도리어 여름에 기력을 보충하기 위해 뜨거운 보양식을 먹는다고요. 이열치열이 어쩌고 저쩌고 설명하는데 하나도 들리지 않았어요. 도리어 전 저를 놀린다고 생각해서 점점 기분이 나빠졌죠. 이열치열 같은 건 들어본 적 없습니다. 그리고 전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뜨거운 걸 먹을 수 없어요. 도리어 병원에 실려가고 말 겁니다. 제 목소리는 딱딱하고 싸늘해져 있었어요. 그리고는 난 절대 안 먹을 거라고 선언했죠. 솔직히 한국에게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그 어떤 나라보다 발전한 최첨단 나라인 줄 알았는데 이열치열이라니? 열을 열로써 다스린다고? 대체 그게 뭔데? 아니 그렇다면 세상에 열사병은 왜 있는 거겠어요? 한국은 겉만 발전했을 뿐 속은 아직도 미신을 믿는 비과학적인 나라인 게 분명했습니다. 보기만 해도 더워지는 음식들에 전 차라리 밖으로 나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직원이 다가왔죠. 저는 몰랐지만 그들이 저를 위한다고 전날부터 미리 예약을 해놨다고 하더군요. 음식이 너무 빨리 나왔기 때문에 밖으로 나갈 수도 없었어요. 그렇게 나온 음식은 정말로 펄펄 끓다 못해 하얀 김이 올라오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릇에는 털을 벗겨낸 닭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가 있었어요. 오돌토돌한 껍질까지 그대로 보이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두 눈을 질끈 감고 말았죠. 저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이런 걸 왜 먹는 거야? 그냥 닭 한 마리를 물에 넣고 끓인 거잖아. 이제는 이게 몰래카메라가 아닐까 의심되었죠. 이런 저를 보면서 한국 직원들은 민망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결국 그들끼리 식사를 시작했는데 그때까지도 전 꿋꿋하게 버티고 있었죠. 하지만 그것도 잠시 작은 문제가 터졌습니다. 사방에서 풍겨오는 구수한 냄새 때문에 제 위장이 난리가 난 겁니다. 꾸르륵거리는 소리가 연속으로 5번은 울렸어요. 저도 모르게 옆자리에 앉은 한국 직원에게 시선이 갔죠. 그들은 부드러운 살코기 속에서 뼈를 쏙쏙 발라내더니 밥까지 말아서 먹고 있었어요. 거기에 큼지막한 깍두기를 먹는 소리는 이상하게 침이 고이게 만들었죠. 또다시 뱃고동이 울렸을 때 저도 모르게 슬그머니 젓가락을 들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미 주문한 음식을 안 먹으면 이게 다 음식물 쓰레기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전 일단 맛만 본다는 생각으로 살코기를 조금 집어먹었죠. 어라, 그런데 얼마나 부드러운지 별로 씹는 느낌도 안 났습니다. 어느새 저도 모르게 그 국물을 떠먹어봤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그런 거라고 스스로 합리화했지만 그 첫 맛은 생각보다 향긋하고 구수했어요. 생각보다 괜찮은데 저는 다시 한번 닭고기를 먹어봤죠. 그런데 비린내도 안 나고 살은 너무 부드러워서 이젠 입에서 살살 녹고 있었어요. 옆에서 은근슬쩍 뼈통을 건네는 것도 인식하지 못했어요. 전 양손으로 숟가락과 젓가락을 어설프게 쥔 채 적극적으로 닭뼈를 발라내기 시작했죠. 그리고는 소금을 살살 뿌리고 음식을 입에 넣는 순간 정신을 차리니까 전 국물에 밥까지 말아먹고 있었어요. 어느새 이마에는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었죠. 생각만큼 엄청 덥지도 않았습니다. 아니, 분명 더웠지만 한편으로는 배도 든든하고 뭔가 개운한 기분이 들었죠. 나중에 알았지만 그 음식이 삼계탕이라고 했습니다. 한국 직원들은 제가 다 먹는 걸 보고 흐뭇하게 웃고 있었어요. 마치 처음부터 이렇게 될 줄 알았다는 듯이요. 정말 신기했어요. 분명 뜨거운 음식을 먹었는데 몸이 개운해지는 느낌이었어요. 땀은 났지만 그 후에 오는 시원함이 있었죠. 이때 전 새삼 깨달았습니다. 나는 정말 개방적이고 공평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편견과 고집으로 뭉친 사람이었구나. 실상 먹어보면 이렇게 다른데 오직 편견으로 툴툴거리고 있었으니까요. 정말 민망한 일이었습니다. 이 삼계탕의 맛은 독일에 돌아와서도 계속 생각이 날 정도였어요. 그 구수한 국물 맛이 자꾸만 떠오르는 거예요. 독일로 돌아온 저는 한국에서 본 것들을 동료들과 공유했어요. 그런데 다들 난처한 표정을 짓더군요. 그런 거 한두 개쯤은 우리도 유명명소 앞에는 할 수 있겠지. 한국도 그런 거잖아. 하지만 우리는 전국적인 시스템을 생각해야 한다니까? 전 답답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한국이 그 수많은 시스템을 전국적으로 시행하고 있다니까. 그런데 그들은 제가 아무리 말해도 믿지 않았습니다. 마치 얼마 전에 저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유럽보다 한참 뒤떨어지는 아시아 국가에서 그런 전국적인 시스템을 수년 전부터 운영하고 있을 거라고 절대 믿지 않았던 거죠. 나중에는 또 뻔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탄소 중립을 위해서 그냥 더위를 버티고 견디자는 겁니다. 이미 그동안 수많은 피해가 나왔고 올해는 역대급 재앙이 예상되는데 그게 무슨 소리인가요? 전 너무 답답했습니다. 그 속에서 저홀로 한국을 따라가자고 외치는 건 너무나 힘겨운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마르틴 코흐가 말했죠. 그럼 뭐 어떻게 하자는 건가?
자네 말이 사실이라고 해도 그게 그냥 될 리가 없잖아. 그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는 이해했어요. 사실 지금 유럽은 굉장히 문제점이 많습니다. 일단 한국처럼 전국적인 시스템을 도입하기에는 전국의 인프라가 한국처럼 연결되어 있진 않았어요. 특히 냉방 인프라는 더욱 그랬죠. 우리는 한국을 보면서 어린아이가 걸음마를 걷듯 이제 겨우 정신을 차리는 수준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우리들은 당장 행동해야 했습니다. 에어컨조차 없는 사람들이 태반이었습니다. 이대로라면 더위에 사망하는 사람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저는 동료들 앞에서 다시 한번 강조했어요. 여러분, 저는 한국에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한국은 우리보다 훨씬 극한의 기후에서 살고 있어요. 여름엔 40도, 겨울엔 영하 30도까지 떨어지는 나라예요. 그런데도 폭염으로 죽는 사람이 우리보다 훨씬 적어요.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본 버스 정류장 시설, 지하상가 연결 시스템, 6만 8천 개의 무더위 쉼터에 대해 다시 설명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모든 게 무료로 제공된다는 사실을 강조했죠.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어요. 한국의 시스템을 따라하려면 막대한 예산이 필요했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인식 변화가 필요했거든요. 그럼에도 저는 한국처럼 행동하고 노력해야 한다고 소리쳤습니다. 당장 움직이지 않으면 이 문제는 내년에도 반복이 될 테니까요. 그리고 그때 충격적인 발언이 터져나왔습니다. 무슨 말인지는 알겠지만 우리가 독일인데 어떻게 아시아 국가를 따라하자고 말할 수 있나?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들 속에는 아직도 꼿꼿한 자존심이 남아있었던 거예요. 다른 것보다 자존심을 굽히는 것이 더 싫었던 겁니다. 이제 저는 무섭도록 얼굴을 굳혔습니다. 여러분, 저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한국 따위가 우리에게 뭘 가르쳐줄 수 있겠나 했죠. 하지만 막상 가보니 완전히 다른 세계였어요. 이제 우리는 편견으로 생각하지 말고 실제 현실을 봐야 합니다. 제 외침에 회의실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다들 생각이 많아 보였죠. 결국 우리 연구팀은 한국의 폭염 대처 시스템을 본격적으로 연구하기로 했어요. 여기에는 막대한 비용이 필요할 겁니다. 그 때문에 우리들은 다시 한번 한국을 방문하기로 했죠. 이번에는 더 많은 동료들과 함께 갈 것 같습니다. 오로지 한국을 배우기 위해서요. 지금 생각해보면 처음 한국에 갔을 때의 제 모습이 정말 부끄럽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다양한 생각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주톡톡이었습니다.